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. 자, 중근을 갖는다. 여기에 초점해야지. 근의 뭐에 관한 거야? 근의 개수. 그럼 중근 가질 조건이라는 거는, 중근 가질 조건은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 d가 뭐다? 영이다 로 들어간다고. 그럼 디 포 짝수 판별식 하면 m 플러스 일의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, 이게 뭐가 돼야 돼? 영. 그럼 얘는 뭐에 관한? m에 관한 몇 차 방정식? 이 차 방정식. m제곱 마이너스 이엠제곱 플러스 이엠 플러스 오엠이니까 칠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는 영. 이엠제곱 마이너스 칠엠 플러스 오는 영이니까 이, 일, 오, 일 곱하고 곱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. 그치? 맞아요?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이엠 마이너스 오 엠 마이너스 일은 영. 그래서 m은 이분의 오거나 또는 m이 얼마가 된다? 일이 된다 라는 문제. 근의 개수에 관한 문제는 전부 판별식.